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오전에 10시쯤에 제가 여기 옥상을 올라왔다가 좀 덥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려갔는데 그때 온도는 그래도 32도 정도였어요. 지금보다는 온도가 조금 더 낮았는데 굉장히 덥게 느껴졌고요. 지금은 4시 반인데 오후 4시 반이죠. 지금 온도계가 34도, 습도는 52% 이렇게 되고요. 그런데 조금 10시에 올라왔을 때보다는 조금 <laughs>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게 아무래도 지금 그 해가 서쪽으로 넘어가면서 이쪽이 이제 동남향이기 때문에 이 옥상이 그늘이 좀 지면서 이렇게 바람도 조금 불어주고 하니까 조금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차광막을 이렇게 쳐주니까 그래도 온도도 그나마 34도, 32도 그 정도면은 괜찮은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조금 편안하게 있을 것 같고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아이들이 굉장히 물이 고픕니다. 이런 거는 괜찮은데 엄청 고프죠. 쪼글쪼글하고. 그래도 물 안 줄 겁니다. 요거는 조금 줬어요. 오색기린초. 요거 퓨베센스는 안 줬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아이들 되게 물 고파요 지금. 그리고 저쪽에 이제 바이솔 저 아이들도 지금 이제는 무름이 진행되지 않고 이제 정상화를 찾았고요. <laughs> 리톱스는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 좀 자람이 웃자라고 조금 분갈이를 요하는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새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한번 그 아이들 흙을 털어가지고 돌아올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이렇게 뿌리를 털어가지고 왔는데요. 이 아이가 이제 원통형 제스타 철화인데 잠자러 가는 아이를 지금 데리고 나왔어요. 왜 그러냐면 풀분에다가 이렇게 조그맣게 심어줬는데 여기 이제 철화가 원통형으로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영 자라질 않아가지고 요거를 꺼내 봤더니 그 달궈지는 제가 구매했던 그 흙에 심어져 가지고 그랬던 거고, 요거는 모건뷰티인데요. 제가 <laughs> 이렇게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키웠는데 이렇게 길다랗게 위로만 이렇게 자라고 더 이상 자라질 않아가지고 이 아이를 데리고 나왔어요. 그래서 한번 새로 이렇게 식재를 해주려고 하는데 뿌리가 뭐가 잘못됐는지 이렇게 공중에 이렇게 뿌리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따주고요. 새로 식재를 해주려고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4개. 이거는 조금 잎장을 파묻어 가지고 뿌리를 살려가지고 심어줄 거고요. 이렇게 해서 뿌리 정리는 다 끝났고요. 한번 이 아이들 식재를 해보도록 할게요. 원통형 철화는 요거 다이소 화분인데 여기에다가 제가 심어주도록 할 거예요. 조금 이제 화분을 조금 크게 써야 될 것 같아요. 지난번에 화분이 너무 작아가지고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 이제 배수층을 조금 넉넉하게 깔아주고요. 이 아이는 물 많이 안 줄 거예요. 왜냐면은 생얼로 이렇게 철화가 풀리게 만들 아이가 아니니까 그냥 넉넉하게 이렇게 거친 흙으로 이렇게 심어줄 겁니다. 뭐 철화도 원통형이기 때문에 앞뒤가 없고 화분도 이 다이소 화분이 앞뒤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제 맘대로 이렇게 심어줍니다. 더운데 분갈이는 계속 되죠. 저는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너무 다져주지 않고 이렇게 통풍이 되도록 살짝만 하고요. 다음에 마감토를 해줄 거예요. 금방 심죠? 이렇게 해서 원통형 철화, 제스타 철화예요. 이렇게 심어봤고요. 워낙 이제 거친 흙에 심었기 때문에 좀 달궈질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모건뷰티를 제가 조금 이 화분에 심었었는데 이게 조금 저 아이 뿌리 그냥 도로 여기다가 심어줄까요? 여기다가 심어주려고 했었는데 여기다 심어줘 볼게요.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워낙 흙을 거칠게 이렇게 배양토를 만들어 놔가지고 그냥 배수층을 거기에서 뽑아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나중에 여기다 그냥 지금 이렇게 해서 깊이 파묻어 주는 걸로 하고요. 이 아이가 그래도 제가 볼 때는 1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위로만 길게 이렇게 자라가지고 길다랗게만 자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이는 조금만 흙을 다져줄게요. 그래서 이제 옥상에다가 놓고 조금 달궈야 될 것 같아요. 워낙 이렇게 길어가지고 햇빛은 이쪽에서 보도록 하고요. 다 이쪽으로 넘어갔네요. 8월 5일 날 비 소식이 있다고 되어 있었는데 또 오늘 보니까 8월 6일로 비 소식이 넘어가 버렸어요. 아이들 물은 많이 고프긴 한데 조금 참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안전하게 가을을 맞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조금만 더 아이들 <laughs> 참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물 고파도 참아야죠. 이뻐지려면, 죽지 않고 살으려면 조금만 참아라 하고 있습니다. 아이, 안 될 것 같아. 이것도 불어주고요. <laughs> 다시 다른 화분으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있던 화분으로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하고, 이게 너무 가늘퍼가지고 여기다 하나 걸쳐 놓고요. 이렇게 해서 말이 없어졌죠. 조금 난이도가 있네요. 요거 분갈이 하는 게. 수형이 막 제각각이어가지고 이것도 그냥 옆에다가 살짝 꽂아 놓을게요. 이렇게도 아이들은 살긴 살더라고요. 가을까지 기다리려다가 이거 너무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데리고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건뷰티. 원래는 이 아이가 올해 작년에는 꽃이 폈거든요. 꽃이 한번 피워줘야 되는데 꽃도 안 피고 이렇게 생겨가지고 어차피 모험을 하는 거죠 뭐. 이렇게 해서 두 아이를 식재를 했는데요. 한번 조금 어지럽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식재를 했고요. 왼쪽의 아이가 제스타 원통형 철화, 오른쪽 아이가 모건뷰티, 이렇게 해서 식재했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고요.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올게요.